오늘 엔솔이 체결한 배터리 공급 계약을 보면 유럽과 미국 지역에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 미국 지역 쪽 거를 좀 집중해서 봤고요. 계약 금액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힌트는 일단 75기가와트라는 것이고 8년 정도 진행이 된다라는 거고 미국에 있는 계열사라는 거죠. 일단 미국에 있는 계열사라고 한다면 MBUSI, 벤츠 미국 인터내셔널일 거고 여기에서 생산되고 있는 라인들이 EQS, EQE SUV 라인업들이고 여기에 지금 중국의 CATL과 파라시스의 파우치형 배터리가 탑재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CATL과 파라시스가 이미 납품하고 있는 파우치형 NCM을 엔솔이 대체한다라고 하려면요, 계약 기간은 한참 뒤인 2029년도가 아니라 2025년도 혹은 2026년도 1분기 정도는 돼야 될 겁니다. 뭐 소위 말하는 탈중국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국 현지 법인에서 CATL과 파라시스의 배터리를 탑재하지 않고 엔솔 거를 쓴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은 2029년도 7월 30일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시간주 홀랜드시에서 나오고 있는 뭐 파우치형 배터리를 납품한다, 이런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홀랜드시에서 물량을 그대로 가져간다라고 하면 25년도 뭐 9월부터 혹은 25년도 10월부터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미 파우치형 배터리는요, 포드나 도요타 쪽에 납품하기도 급급합니다. 그래서 높은 확률로 요거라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도 보면 애리조나 공장에 7조 원을 투입한 엔솔이 올해 공장을 열심히 지어서 내년에 완공이 되고 내년부터 양산에 돌입할 계획이다라고 밝혔고요. 여기서 생산되는 원통형 배터리 46파이 배터리를 테슬라랑 리비안이 가져가는데 그 외에도 추가 공급처를 논의하고 있다는 내용이 안 그래도 나왔습니다. 거리상으로 보면 물리적 거리가 좀 있긴 해요. 근데 뭐 철도나 이런 거를 통해서 운반을 하는 것이고, 시기상으로 봤을 때 29년도 7월 30일인데 내년부터 양산을 시작하고 수율 잡고 뭐 안정적으로 납품할 수 있을 만한 기간적 여유를 부여한다 생각을 하면 여기 아리조나의 엔솔 공장에서 생산되는 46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를 테슬라랑 리비안이랑 보내고 그 다음에 벤츠에게도 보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궁금한 게 계약 금액이잖아요. 아까 나와 있었던 게 75기가와트라는 건데 이거는 뭐 1기가와트당 얼마고 1킬로와트당 얼마인지를 알면 그냥 곱하기 하면 되는 산수입니다, 산수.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서 생산되게 될 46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 단가가 얼마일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기존의 파우치보다 훨씬 더 비싼 값을 받게 될지 오히려 쌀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영상 비밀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냥 파우치형 배터리라고 굳이 굳이 가정을 해봤을 때는 이 75기가와트가 전기차 100만 대 정도 생산할 수 있는 양이거든요. 킬로와트당 뭐 90에서 110불 정도 추산해 볼 수가 있고, 이 근거 자체가 블룸버그에서 통계낸 것인데 원래 이렇게 비쌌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떨어지기 시작되면서부터 전기차의 침투율이 올라간 것이고, 지금 보면 꽤나 많이 내려왔죠. 23년도 기준으로 셀 가격 111이고 24년도 78입니다. 이 중간 가격인 90불 정도를 받을 수가 있구나, 킬로와트당. 높게 쳐졌을 때는 뭐 이전처럼 110불 정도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추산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단순 계산했을 때 90불 적용하면 9조 정도 되겠구나. 110불 적용하면 11조 정도 되겠구나. 만약에 이 둘 간의 사이 정도로 봤을 때는 10조 원 되겠죠. 그럼 10조 원을 여기 8년 반 동안의 기간으로 나눈다라고 하면 1조 원 남짓의 수익을 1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반영할 수 있는 규모의 계약이라는 겁니다. 작죠. 왜냐하면 지금 엔솔이 매출과 이익이 많이 꺾였어도 분기당 5.6조 원 정도를 2분기에 만들어냈고요. 5, 6조 원 정도를 분기당 만들어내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연간 봤을 때는 25조에서 30조 정도는 매출을 만드는 회사예요. 이 회사에서 1조 원 규모라는 건 크지 않은 규모죠. 다만 어디까지나 지금 알려져 있는 이미 기판매되어 있는 파우치형 배터리 단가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본 거고, 이게 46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에서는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연간 1조 원 그 이상의 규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엔솔이 만들어내게 되는 이 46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가 시장에서 얼마나 엣지를 가져가냐에 따라서 이 단가와 전체 계약 금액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의 오늘 반응은 이렇게 두 개의 공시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닥 많이 못 올라갔던 게, 지금 시장에서 계속 원하고 있는 거는 엔솔이 당장 수익을 좀 더 만들어내는 겁니다. 엔솔이 사업을 크게 벌리고 있고 그만큼 레버리징을 땡겼기 때문에 당장 근시일 내로 수익을 인식할 수 있는 재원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큰 틀에서의 의미를 보면 CATL과 파라시스가 납품하고 있던 그 자리에 2029년도부터 엔솔이 대체한다는 긍정적인 장기적 view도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그리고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는 당장 인식할 실적이라는 겁니다. 하여튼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중국을 대체하는 움직임이 이번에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계약 기간이 좀 길다라는 것과 그 규모가 생각보다 그리 크진 않다라는 것이고, 이 계약이 시작되는 일정도 당장 올해나 내년이 아니라 한참 뒤인 4년 뒤 2029년도부터 시작이라는 거, 요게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이 외에도 뭐 추가적인 계약이 뜰 수가 있겠죠. 기존에도 원래 테슬라랑 리비안이었는데 이 벤츠까지 합류를 한 것을 보면 추가적인 공급 계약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보면 왼쪽 미국 지역 내에서 75기가와트를 보수적으로 봤을 때 11조 원 정도의 총 계약 규모로 추산할 수가 있고, 이게 절반 정도 되니까 5.5쯤 되겠죠. 그러면 대략 전체적인 계약 규모는 한 16조 원 정도는 되겠다라고 추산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약 규모가 29년도와 28년도쯤 되었을 때 해당 배터리의 단가에 따라서 16조 원이 더 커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달라지겠지만 대략 한 15조 원 정도 안팎에서 계약 규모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